안녕하세요. 금일의 영상은 오토바이 기스를 없애는 방법입니다. 스크래치 및 기스를 없애는 방법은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사포하고 퍼티 그리고 스프레이를 준비했는데, 기스 상태를 보니까 패인 부분이 없고 그냥 쭉 대부분 갈려가지고 메꾼다기보다 그냥 사포질로 인해서 평평하게 만들어주고 그 이후에 스프레이만 뿌리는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움푹 파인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는 그 부분이 꽤 생기는데, 그럴 때는 제가 한번 퍼티라고 불리는 것을 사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, 오늘 같은 경우는 파인 부분이 없이 그냥 쭉 기스가 났기 때문에 퍼티가 없이 사포질로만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사포질과 스프레이로만 가능합니다. 사포 같은 경우는 쿠팡에서 팔십 방부터 오천 방까지 쭉 종류별로 하는 게 팔거든요. 요런 거 있으면 매우 편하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백오십 방으로 천천히 갈리는 부분이 없이 매끄럽게만 만들어주는 작업이에요. 매끄럽지 않은 상태에서 스프레이를 뿌려버리면은 아무리 도장 겉면하고 비슷하다고 해도 표시가 나겠죠? 요 부분은 퍼티 작업을 할 수가 없는 게, 퍼티 작업을 한다고 하면은 이게 동그랗게 돌아가는 부분이라 퍼티가 일정하게 딱 나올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빠데나 퍼티는 안 쓰고 스프레이 작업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밑부분 같은 경우는 갈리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튀어나온 것들, 기스에서 요렇게 튀어나온 것들, 요런 것만 평평하게 만들어준다 생각하고 한 번씩 여러 번에 걸쳐 작업해야 돼요. 백오십 방은 요 정도로 하고, 전에는 이게 삼백이십 방짜리네요. 삼백이십 방짜리로 사포에 물을 묻혀주시고, 같은 방식으로 이거 언제까지 하냐, 손으로 만졌을 때 기스에 이질감이 없을 때까지요. 사백 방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. 지금 현재 상태를 보시면은 요렇게 딱 표시가 화-, 확연히 나죠. 기스가 났다는 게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테이핑 같은 경우도 이렇게, 어, 다른 부분을 막아놓지 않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. 멀리서.
절대 가까이서 기스 부분을 찍 하고 뿌리면 안 돼요. 그러면은 두껍게 흘러나와서 그 부분이 굳어버리거든요. 자연 바람이 있는 상태에서 요 정도 거리를 두고 칙칙 뿌려준다 생각해주세요. 지금 현재 기스를 많이 없앤 상태고요. 요게 한 삼십 분 지난 정도 다시 한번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까 전에 스프레이를 뿌려놨는데 요 부분 같은 경우는 거의 저거 제가 볼 땐 티가 거의 안 나거든요. 저는 마음에 들게 됐고, 여기도 거의 티가 별로 안 나고, 배달통 같은 경우는 유광인데 제가 무광 스프레이를 뿌렸으니까 티는 어느 정도 나는데 뭐 그냥 저는 이 정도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정도 기스 정도는 본인이 자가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다음 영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. 바이바이.